안녕하세요. 닥터 박민수입니다. 하루의 피로가 몰려오는 저녁 여섯. 근데 바로 이 시간이 여러분의 노화를 가속하는 결정적 순간입니다. 이 다섯 가지 습관 오늘부터 끊어내시기 바랍니다. 늦은 폭식, 늦게 먹는 고기와 탄수화물은 밤새 당독소를 만듭니다. 당독소가 쌓이면 피부도 혈관도 과속 노화합니다. 밤 늦도록 스마트폰 보기. 블루 라이트는 멜라토닌을 방해하고 회복의 시간을 빼앗습니다. 수면 부족은 세포 재생의 off가 되는 시간입니다. 소파에서 꼼짝 않기. 저녁 운동 하나 없이 하루 마감. 혈당도 혈액도 림프도 정체됩니다. 잠들기 전 십 분 스트레칭만 해도 달라집니다. 알코올 한 잔의 습관, 와인 한 잔, 간 해독 리듬 망가집니다. 밤에 말술은 회복 대신 염증을 남깁니다. 마음속 피로 쌓아두기. 그날의 감정, 그날 해소하세요. 스트레스는 수면 중에도 코티졸을 올립니다. 노화는 새치와 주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저녁 루틴 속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섯 시 이후 루틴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닥터 박민수였습니다.